안녕하세요. 원피스 조아입니다. 오늘은 사황 중에서 가장 악질적인 해적 검은수염 티치를 완벽히 분석하겠습니다. 첫 번째, 흰수염 해적단. 티치가 처음 바다에 나올 수 있던 이유는 흰수염 해적단에 탑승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섬에서 고아였던 어린 티치는 흰수염에게 매달리면서까지 배에 타게 해달라고 부탁했고, 흰수염은 잠깐 고민하다 끝내 티치를 배에 태우게 되면서 티치는 흰수염 해적단의 공식적인 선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년 동안 흰수염 해적단에서 경력이 오래되었어도 대장이 되지 않고 일반 선원 입장으로 지내면서 이번 대 대장 코즈키 오덴과 에이스를 각각 겪어봤던 베테랑 선원이었습니다. 흰수염의 라이벌 로저 해적단과 전투할 때도 티치는 착실하게 싸웠고, 같은 또래이자 향후 2세대 해적 중에서 탑을 찍는 샹크스와 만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자연계 어둠어둠 열매. 티치가 어린 시절부터 20년 동안 흰수염 해적단에서 지냈던 이유는 자연계 어둠어둠 열매가 들어올 확률이 가장 높다고 생각해서 전략적으로 침투한 것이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 20년 동안 발톱을 숨기고 있다 어둠어둠 열매를 4번대 대장 사치가 발견했을 때 망설임 없이 그를 죽이고 열매를 강탈해 곧바로 도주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에이스는 자신이 담당하던 부하가 벌인 일이었고 자신이 결착을 짓겠다며 티치를 찾아다니기 시작했고, 바나로 섬에서 둘은 만났습니다. 티치가 먹은 어둠어둠 열매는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인력을 얻어 악마의 능력자 실체를 잡을 수 있게 된과 동시에 능력도 봉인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전세계 모든 악마의 능력자들에게 방어 불가능한 공격수단을 얻게 되었으며, 에이스를 상대로 고전했으나 끝내 승리하여 에이스를 해군에 넘겨 크로커다일이 빠진 칠무해 공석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정상결전의 신호탄. 티치는 20년 동안 흰수염 해적단에서 졸병처럼 지냈기에 현상금도 없었고 전투력과 영향력이 전무했지만, 흰수염 해적단 2번대 대장 포트거스티 에이스를 잡아 해군에 넘김으로 모든 의문을 해결할 수 있었고, 어둠어둠 열매 획득에 이어 두 번째 계획이었던 칠무해까지 무난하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해군은 에이스가 해적왕의 아들이란 사실을 인지하고 있어 흰수염과 전쟁하게 되더라도 에이스 처형을 감행, 대해적 시대가 열린 이래 가장 큰 전쟁이 벌어졌고 검은수염 티치에 의해 시작된 전쟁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임펠다운 침입. 티치가 칠무해 가입을 노렸던 이유는 정부 측 세력으로 방심했을 때 임펠다운에 침입해 그곳에 붙잡혀있는 강한 죄수들을 동료로 모으기 위해서였습니다. 티치가 임펠다운에 침입했을 때 마침 루피가 에이스를 찾기 위해 내부에서 소란을 일으키고 있었고, 둘은 의도치 않게 서로에게 이득을 줬습니다. 검은 수염 해적단은 임펠다운 서장 마젤란의 히드라 공격 한방컷으로 죽을 위기에 놓였을 때 간수장을 지냈던 비에시류가 해독제를 챙겨와 그들을 살렸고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레벨 6에 내려간 티치는 카타리나 데본, 아발로 피사로, 바스코샷, 산후안 울프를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시켰습니다.
다섯 번째, 밀짚모자 루피와 만남. 티치와 루피는 자야에서 처음 만났고 임펠다운에서 두 번째 만나게 되었습니다. 첫 만남 때는 서로 정체를 몰랐고 두 번째 만났을 때는 에이스를 해군에 넘긴 게 검은 수염 티치라는 걸 알고 있어 루피는 곧바로 공격했고 둘은 각각 한 번씩 합을 주고받았습니다. 티치와 루피는 자야에서 처음 만났을 때부터 서로 반대 성향인 장면을 보였고 임펠다운에서도 루피는 탈출하려 했고 티치는 침입하면서 서로 반대의 목표를 가지고 움직였습니다. 정상결전에서도 루피가 도망치려 할 때 티치는 참전하는 등 서로 대립하는 것을 암시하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현재 밀짚모자 일당은 정부의 섬 에그헤드에 정박해 있고 베가펑크를 구출하는 과정에서 고전하고 있는 시점, 에그헤드 근처 해역에 검은수염 해적단 함선이 등장했고 루피와 티치의 세 번째 만남이 성사될 것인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최종 보스 후보 탈락. 주인공 루피와 대적할 최종 후보는 검은 수염 티치가 될 것으로 2010년대 초반부터 많은 분들이 예상했습니다. 왜냐하면 해적 중에서 루피와 대적할 세력 중 가장 최후에 남게 될 세력은 검은 수염 해적단이었고 루피와 티치는 각자 자유와 지배를 추구하는 등 대립적인 모습을 자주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리조아 내부에서 이무가 모습을 드러낸 이후 티치는 최종 보스가 아닐 거라 많은 분들이 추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해적 중에서 최후의 적이 될 것이란 의견이 대부분이고 루피에게 밀짚모자를 건네준 사황 샹크스를 티치가 죽여 루피와 티치의 싸움이 될 것이라는 예상이 많은데 루피와 티치의 전투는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일곱 번째, 두 개의 악마의 능력. 티치는 20년 전 어둠어둠 열매를 노리고 흰수염 배에 의도적으로 탑승했고 칠무해가 되어 임펠다운에 침입해 동료를 모아 흰수염을 죽일 계획까지 치밀하게 준비했던 인물입니다. 티치가 흰수염을 죽이려 했던 이유는 흔들흔들 능력을 뺏기 위해서였고 정상결전에서 스쿼드의 배신으로 가슴에 칼빵을 맞았고 이후 해군대장 3명과 전투에 죽기 직전이었던 순간 등장해 흰수염을 죽이고 알 수 없는 방법으로 흔들흔들 능력을 강탈하는 데 성공. 이로써 티치는 원피스 최초 악마의 능력을 두 개 가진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때 흰수염 해적단 마르코는 티치의 몸이 이형이라 이런 결과를 낳은 것인가 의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티치가 악마의 능력을 두 개 얻었던 시기는 2011년이었는데 12년이 지난 2023년이 되어도 여전히 단 하나의 힌트도 나오지 않은 미스터리입니다. 여덟 번째, D의 의지. 티치의 본명은 마샬 D 티치로 이름에 D가 들어간 몇 안 되는 인물 중 한 명입니다. 로저가 죽기 전 흰수염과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라프텔에서 알게 된 D의 비밀을 알려줬습니다. 물론 독자들은 모르지만 흰수염은 알고 있었고 죽기 전 로저가 기다리는 남자는 적어도 티치, 너는 아니다라고 확실하게 언급했습니다. D의 의지에 대한 다양한 추측 및 분석 등 여러가지가 온라인에 풀려있지만 현재까지 밝혀진 사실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향후 D의 의지 비밀이 밝혀졌을 때 흰수염이 티치에게 너는 아니다라고 했던 이유가 공개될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바다의 황제 등극.
정상결전에서 흰수염을 죽이고 능력 강탈에 성공한 검은수염 티치는 20년 동안 흰수염 해적단에서 지냈기 때문에 흰수염의 구역을 모두 알고 있어 그곳을 빠르게 점령하고 죽은 흰수염과 에이스를 제외한 마르코, 다이아몬드 조즈, 그리고 비스타를 필두로 검은수염 해적단과 뒤처리 전쟁을 치렀지만 끝내 흰수염 해적단은 패배했고 이때부터 검은수염 티치는 사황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적섬 하치노스를 점령하고 자신의 구역으로 만들어 그곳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10번째, 악마의 능력자 사냥. 검은수염 해적단은 선장 티치가 엄청나게 강한 것도 맞지만 선원들 또한 임펠다운 레벨 6에 있을 정도로 거물 해적들이라 개개인의 능력치 또한 굉장히 강한 편인데 검은수염 티치는 악마의 능력 강탈의 비밀을 알게 되어 그것을 선원들에게 알려줬고 본격적인 능력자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해적단 간부 전원 악마의 능력자로 만드는 데 성공. 능력자 사냥을 통해 강탈한 능력은 투명 능력, 힘 능력, 질병 능력, 워프 능력, 개개열매, 모델 구미호가 공개되었습니다. 아직 활동하지 않은 인물들의 악마의 능력은 조만간 에그헤드 침공 때 혹은 거프가 하치노스에 쳐들어갔을 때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11번째, 막타치기 전문가. 티치는 원피스에서 막타를 가장 잘 치는 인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티치의 첫 막타는 흰수염 해적단 4번 대대장 사치를 죽이고 어둠어둠 열매를 강탈한 것입니다. 다음은 정상결전에서 스쿼드의 배신 칼빵과 해군대장 3명과 치열한 전투로 죽기 직전이던 흰수염을 검은수염 해적단 8명이 다구리쳐서 죽였습니다. 다음은 칠무해 제도 폐지와 동시에 해군이 세라핌을 데리고 행콕을 잡으러 왔을 때 혼란한 틈을 노려 아마존 릴리를 급습해 행콕을 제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해적왕의 오른팔 명왕 레일리가 갑자기 등장하면서 행콕을 죽이고 능력 강탈할 기회를 놓쳤습니다. 사황 카이도와 빅맘 연합을 상대로 최악의 세대 루피, 로우, 키드가 승리한 소식을 듣고 직접 쳐들어가지 않고 출항하는 인물을 노려 로우를 만나 그동안 모아왔던 로드포네그리프를 강탈하기 위해 막타치러 등장했습니다. 둘의 전투 결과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티치가 로우에게 패배했을 가능성이 매우 낮아 로우의 로드포네그리프 강탈에 성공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황 빅맘이 부재할 때 토트랜드에서 사만족 푸딩을 빼돌렸고 에그헤드에 검은 수염 해적단 함선이 등장한 걸 보면 또다시 막타치러 등장한 것이 아닐까 예상됩니다. 12번째, 샹크스와 대립. 티치와 샹크스는 로저 해적단과 흰수염 해적단으로 만나 어린 시절부터 대립했고 성인이 되었을 때 샹크스 눈에 티치가 상처를 입히면서 샹크스는 티치를 더욱 경계하게 되었습니다. 에이스가 티치를 잡으러 갔을 때 그를 귀환시켜달라고 직접 흰수염을 찾아가 명령 같은 부탁을 하는 등 여러모로 티치를 신경쓰고 있었습니다. 정상결전에서 막타에 성공하고 신나서 날뛰던 티치의 기세를 꺾은 게 샹크스였고 와노쿠니 대전쟁에서 막타치러 티치가 등장할 걸 대비해 샹크스가 와노쿠니 근처 해역에서 기다리는 모습을 보였고 티치는 샹크스가 있는 걸 알았는지 와노쿠니에 직접 쳐들어가지 않고 출항하는 최악의 세대를 노리는 모습을 보여 샹크스보다 한 수 앞을 보고 움직이는 치밀함이 돋보였습니다. 티치와 샹크스 둘이 전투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많은 분들이 샹크스는 죽을 거라고 2010년대부터 이야기했었습니다. 과연 둘의 전투 결말은 언제쯤 볼 수 있을지 기다려집니다. 13번째, 모든 떡밥. 검은 수염 티치는 떡밥이 굉장히 많은 인물로 대표적인 것들을 꼽아보자면 잠을 자지 않는 특징이 있고 이것이 이형의 몸으로 악마의 능력을 두 개 먹은 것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냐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주제이고, 더불어 인격이 3개일 것이다 등등 온갖 상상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그게 벌써 정상결전쯤부터 시작해 12년이 넘어가는 동안 밝혀진 것이 하나도 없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과거 록스가 지냈던 해적섬 하치노스를 점령하여 지내고 해적선 이름이 샤벨 오브 지벡이라고 티치의 몸속에 록스의 인격이 들어있는 것이 아니냐, 록스의 의지를 잇는 것이 아니냐 등등 수많은 상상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밝혀진 사실은 하나도 없고 여러분들이 들었던 이야기들은 대부분 얼마 없는 힌트를 모으고 상상해서 만든 이야기일 뿐 모두 팩트체크 하나도 되지 않은 썰입니다. 그러니 차분하게 티치가 등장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